아, <clears throat> 예, 안녕하세요. 예, 꾸준이TV, 예, 꾸준입니다. 예. 아, 오늘 연휴, 마지막 날이고요. 예. 현재 시간은 지금, 시간을 안 봤네요. 아, 잠깐만, 여기 나오나? 8시 됐는가? <laughs> 잠깐만. 시간을 안 보고 그걸 켰네요. 저기도 안 나오네. 8시인가? <laughs> 아이씨, 내가 7시 얼마나 나왔냐? 이거 왜 이래? <laughs> 아, 지금 뭔가 계산하다가 제가 지금 이렇게 됐는데 한 8시 좀 넘었을 거예요. 아마. 이건 내가 확인해서 편집할 때 하고. 아, 여긴 지금 그 저기입니다. 예. 여기, 예, 동남아파트 저쪽에 검단사거리에서 약간 저기 강화 쪽으로 조금만 더 가면, 예. 여기가 이제 금곡동으로 들어가죠. 금곡동. 예, 근데 지금 두 번째 콜이었는데, 아, 대인고등학교, 예, 거기 검암에서, 가정동 들렸다가, 아, 여기 검단, 여기 오는 거였었는데, 예, 18,000원이었어요, 그게. 근데 그게 현금은, 예, 12,000원이었고, 나머지, 6,000원이, 예, 마일리지로, 예, 돼 있던 거예요. 근데 이제 누가, 그 어떤 형님이, 경유하던 형님이 불러줬나 봐요, 그거를. 아, 근데 약간 좀 지금 복잡하네요, 이게. 얘기가. 아, 그런데 여기 이제 그 젊은 부부 같은데, 여기, 예, 이 베스트마트 옆에서 뭐 산다고, 주차장에 딱 이제 주차하고 내렸는데, 아, 내리면서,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러면서 그냥 2만 원을 그냥 딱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제 거실러 주려고 그러는데, 아, 됐습니다, 됐습니다. 그러고, 예, 복 많이 받으시라고. 아, 우산 챙겨가세요. 그러고. 근데 아마 이거를, 마일리지 그 형님이 했을 때 이걸 다 한 건지를 모르는 건지 아는 건지 지금 헷갈려요, 제가. <laughs> 그래서 어떻게 한 거냐면, 지금, 예, 8,000원을 받은 것 같아요, 지금. 팁으로. 그렇죠. <laughs> 참, 그래서, 아, 야, 이렇게 팁 받는 건 좀, 그러네요. 마일리지를 했다가, 이게 이제 팁이 또 이렇게 또 플러스가 되고. 자, 하여튼, 그래서 8,000원을 받은 것 같아요, 팁으로. 그래서, 아, 현재 매출은 <laughs> 41,000원입니다. 아, 헷갈리네, 지금. <laughs> 시간도 지금 안 보고 켰고, 이거 계산 때문에. 아, 8시 좀 넘었을 거예요, 아마. 네, 7시 좀 넘어서 나온 것 같은데, 오늘.
예, 하여튼 이렇게, 예, 두 번째 콜 마쳤고요. 여기는 지금 90번이 오나요? 예, 하여튼 뭐, 아무거나 버스 오는 대로 타면, 예, 검단사거리 쪽으로, 예, 가면서, 예, 콜 잡겠습니다. 예. 아, 코가 그냥 오늘 완전히 막혔네요. 아이고. 아, 예. 현재 시간, 예, 9시 7분입니다. 예. 아, 여긴 지금 송현 솔빛주공 2차고요. 아, 아까 그 검단에서, 예, 청라콜이었는데, 15,000원. 예, 없어, 나무꾼이 없어 콜이었는데, 아, 손님이, 예, 여기 그 집으로 가자 그래서 송현동, 예, 송현 솔빛주공 2차로 왔네요. 아, 그래서 착지 변경에 2만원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매출은, 예, 61,000원. 예, 맞죠? 41,000원에서 61,000원. 아, 어제도 그러고 오늘도 그러고 <laughs> 이 초반에 이 특이사항이 자꾸 발생하네요. <laughs> 자, 또 이제 또 가다가 보면 또 계속 없을 때가 있고. 아, 하여튼 뭐 이렇게 삥바리들은 특이사항이 많아야 좋죠, 뭐. 예. 아, 송현도 여기 지금 콜 많은 데인데 비가 뭐 오다 말다 오다 말다 그러네요. 자, 빨리 프로그램 키고 여기 콜 많이 나온 동네입니다. 예. 아, 예. 현재 시간, 예, 12시, 예, 2분입니다. 예. 자, 저기, 아, 사람들이 있어서, 예, 현재 1번 버스가, 예, 아유, 이거, 아, 이거 어떻게 잡아야 되나, <laughs> 이걸. 예, 두 정거장 남았네요. 아, 여기는 지금, 예, LH, 예, 가정동, 예, 3단지고요. LH 3단지. 그 앞에, 아, 여기가 그 풍경채 가정동 새로 진대요. 예, 풍경채. 자, 여기는 1번 버스가, 아, 예. <laughs> 아, LH 3단지에서 콜을 자동으로 막 주네요. 아, 취소했어요. 아, 이게 자동으로 들어오면 카메라가 꺼져가지고, 아, 참. 자, 지금 연휴 마지막 날이고요. 아, 그래서 오늘 반차 쓰고 들어갑니다. 예. 지금 저희 집까지 갈 방법이, 아, 좀 1번이 저기서 오고 있는데, 저거를 이제 서구청 역까지 가서, 예, 2호선을 타면 돼요. 근데 시간이, 아, 빠듯해요, 지금. 아, 12시 2분, 아까 2분이었으니까 4분. 서구청에, 예, 막차가 12시 30분인가? 아, 40분인가 30분인가 그래요. 하여튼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 그래서 요거를 타면은 1번 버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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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않을까. 예. 네, 와, 12시 5분이네요. 아, 뭐 서구청역 가서, 예, 충분히 탈 수 있겠네요. 네. 자, 그러면 이제 2호선 타고 저는 이대로 퇴근하겠습니다. 예. 아직도 콜이 많은데, 아, 예, 수고들 하시고,
이번 정류장은 HU생빌딩의 정문입니다.
지금,
다음 정류장은 광명아파트입니다.
예, 12만원에서, 아, 여기 저기서 왔죠. 15,000원. 아, 13만 5천원이네요. 예. 최종 매출. 이제, 저는 내일 위해서 또 오늘 하루 반차 쓰고, 예, 들어갑니다. 예, 수고들 하셨고요. 예, 남아 계신 분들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여기가, 예, 서구청역. 예, 시간표가, 예, 막차가 31분이네요. 예, 막차 31분. 잡히나, 이게 지금. <laughs> 예, 막차가 31분이고요. 아, 현재 차가, 막차가 지금 차가 막차가 아니네요. 예, 지금 17분. 예, 6분 있으면 도착하네. 예, 막차 다음 차를 타게 되네요, 제가. 예, 제가 지금 <laughs> 좀 오늘 분량이, 예, 좀 모자라서, 예, 찍고 있습니다. 커피를 한 잔, 아, 커피가 없네요, 여기가. 또, 예. 예, 서부 여성회관역 가서 한 번 더 찍겠습니다. 예, 지옥계단 한 번 더 찍을게요. 예. 아, 예. 서부 여성회관역. 야, 진짜. 1번 출구입니다. <clears throat> 1번 출구. 명색이 1번 출구예요. 예. 자, 1번 출구로 나가겠습니다. 예. 자, 1번 출구입니다. 1번 출구. 예. 자. <clears throat> 아, 올라가야죠, 더. <laughs> 예, 저기, 예. 서부 여성회관역 1번 출구, 명색이 1번 출구예요. 저까지 올라가야 돼요. <laughs> 미친 새끼들 이거. 지하철을 타려는 건지 말려는 건지. <laughs> 아이, 참. 에이고. 예, 전 퇴근합니다. 진짜 갑니다. <laughs> 예. 아, 할 게 없어서 이런 거 찍네요. 다시 한번 할까요? 이거 진짜, 예? 여기서부터 <laughs> 이거 설계하고 감리하고 또 공무원들 승인해준 애들 이거 다 모가지 잘라야 돼, 이게. 이걸 사람이 이걸 올라가라고 만든 건지, 참나, 진짜. 지하철을 타내는 건지 말리는 건지. 아. 자, 네, 들어갑니다. 예, 수고들 했습니다. 네. <clears throat>